오늘의 이 장면도 대한민국 현대사의 한 장면이 될 것입니다. 기본적인 사실 인정부터 도저히 수긍하기 어려운 그런 결론입니다. 이제 검찰도 자신들의 행위를 좀 되돌아보고 더 이상 이런 국력 낭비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필귀정 아니겠습니까?
대법원 선고 정해졌는데 날짜 좀 어떻게 보세요? 이례적으로 빠르다는 평가 있거든요. 20.
법대로 하겠지요.
발언 중 골프 발언과 백현동 발언 부분은 허위사실 공표죄로 처벌할 수 없다는 것이 반대 의견의 요지입니다. 다수 의견에 따라 다음과 같이 판결합니다. 원심 판결을 파기하고 사건을 서울고등법원에 환송한다.
대법원은 이 후보에게 무죄를 선고한 2심이 공직선거법에 대한 법리를 잘못 해석했다고 봤습니다. 지난 대선을 앞두고 김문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처장과 골프를 쳤다는 의혹에 대해 사진이 조작됐다고 한 발언과 백현동 부지 용도 변경 과정에 국토부 협박이 있었다는 발언 모두 허위사실 공표라고 판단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서 4명 사진을 찍어가지고 마치 제가 골프를 친 것처럼 사진을 공개했던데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우리 일행 단체 사진 중에 일부를 떼내가지고 이렇게 보여줬더군요. 조작한 거죠.
원심은 공소사실의 대상을 오해하고 법리를 오해하였습니다. 김문기를 하위직이어서 몰랐다는 피고인의 발언과 함께 이 골프 발언을 듣는 일반 선거인으로서는 피고인이 김문기와 해외 출장은 같이 갔지만 피고인이 김문기와 함께 간 해외 출장 기간 중에 김문기와 골프를 치지는 않았다는 의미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런데 피고인은 김문기 등과 함께 간 해외 출장 기간 중에 김문기와 골프를 친 것이 사실이므로 이 골프 발언은 골프 동반의 교유행위에 관한 허위사실 공표에 해당합니다.
국토부 장관이 도시관리계획 이거 변경 요구하면은 지방자치단체장은 반영해야 된다. 의무조항을 만들어놨습니다. 이걸 가지고 만약에 안 해주면 직무유기 뭐 이런 걸 문제 삼겠다고 협박을 해서.
국토부는 종전협조 공문은 혁신도시법 제43조 제6항의 의무조항과 무관하고 용도지역 변경은 성남시가 즉위 판단해야 할 사항이라고 성남시의 공문으로 분명하게 회신하였고 그 후에도 국토부의 입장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피고인은 이에 명백히 배치되는 허위의 발언을 하였습니다. 직무유기를 문제 삼겠다고 협박하였다는 취지의 발언에 관하여 보면 용도지역 상향과 관련하여 국토부가 성남시에 직무유기를 문제 삼겠다고 협박한 사실이 전혀 없는데도 피고인은 이와 같은 허위의 발언을 하였습니다.
방금 대법원에서 선거법 위반 사건 관련해서 2심에서 무죄 판결 냈던 것을 파기환송했습니다.
네.
고법에서 다시 재판을 받으셔야 하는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재판 다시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글쎄, 제가 생각했던 것과 전혀 다른 방향의 판결인데 일단 내용을 저도 확인해보고 입장을 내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법도 국민의 합의인 것이고 결국 국민의 뜻이 가장 중요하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상대 정당에서 벌써부터 지금 뭐 후보 사퇴라든지 좀 되게 고질적 발언을 좀 나오고 있는데요.
네.
이에 대해서도 후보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치적 경쟁자들 입장에서는 온갖 상상과 또 기대를 하겠지만 정치는 결국 국민이 하는 것입니다. 국민의 뜻을 따라야 되겠죠.
저는 정의가 실현될 것이라는 것을 믿고 있었습니다. 결국은 바로 잡혀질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게다가 대법원이 후보 등록일 전에 이렇게 선고일을 잡았을 경우에는 저는 정상적인 판단을 용기 있게 내릴 가능성이 크다고 봤습니다. 일단 100만 원만 넘으면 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집행유예가 난 판결입니다. 그러면 100만 원 아래로 법원이 선고할 가능성은 저는 없다고 봅니다. 이재명 대표는 당선 무효에 해당하는 형을 선고받고 확정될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분들 훌륭하시지만 김문수 후보나 한덕수 총리 같은 분들 훌륭하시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 이재명을 막을 수 있는 분들은 아닙니다. 제가 앞장서서 목숨 걸고 막겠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이제 사법부에 두 개의 기관이 있습니다. 헌법재판소와 대법원이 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탄핵 사건을 이제 담당하게 되죠.
예.
즉 헌법재판소는 과거 윤석열 전 대통령을 탄핵을 시켰습니다.
예.
그리고 이 탄핵에 이르게 만든 비상계엄의 어떤 책임을 물은 것이죠. 이 비상계엄에 이르게 된 그 원인을 제공했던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오늘 대법원이 그거에 대한 책임을 물었다고 저는 봅니다. 즉 윤석열, 이재명 이 두 명이 사실상 어떤 우리 정치의 어떤 무대에서 사실상의 법적인 판단을 이번에 내렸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그동안 일방적으로 민주당의 어떤 우세가 했던 이 판세가 상당히 바뀔 가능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또 정치적으로 보자면 즉 과거와 미래, 즉 이재명 이 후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사법적 리스크를 되살려주고 또 윤석열 전 대통령의 어떤 비상계엄에 대한 심판을 했기 때문에 결국은 국민의힘 입장에서 보면 그동안 비상계엄에 반대하고 탄핵에 어떤 면에서 보면 찬성했던 이거에 대한 정책 명분이 저는 더 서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즉 과거에 어떤 이 문제에 어떤 일으켰던 두 사람이 이 정치 무대에 사라짐으로 인해서 새로운 정치의 어떤 모습들, 즉 정치를 개혁해야 된다는, 박판을 바꿔야 된다는 그런 국민적 요구가 저는 어느 정도 실현될 가능성을 이번 판결을 통해서 보여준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예.
자, 그렇다면 결국은 국민의힘 경선도 지금 이 김문수 후보와 한동훈 후보는 어떤 이 입장에서 정반대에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이 탄핵에 반대하는 입장이었고, 한동훈 후보는 탄핵에 찬성하는 입장이었고, 지금 확연하게 구분되는 거죠. 즉 친윤들은 지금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고 있으면서 지금 한덕수 대행을 또 이제 밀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
여기는 또 정반대의 상황이고, 그렇다면 저는 이 상황은 한편으로 보면 이 한동훈 후보에게 좀 유리한 국면들, 즉 이재명 후보의 어떤 사법적 리스크가 현실화됐기 때문에 이 문제를 집중적으로 공격할 수 있고 되받아칠 수 있는 인물, 이것으로서 저는 어떤 구도가 바뀌어질 가능성도 있는 것 같다.
예.
도대체가 얼마나 걸린 거야. 어처구니 없게 국민만 고생하고 이제야 정상으로 돌아가려나 싶다. 하지만 우리의 도련님이 정치판에서 나갈 때까지 우린 끝까지 정의롭게 지켜봐야 한다.